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선수는 바로 하뉴 유즈루입니다. 올림픽 이 연패
네.
그리고 삼백 점을 넘은 첫 번째 선수.
네. 올림픽을 이 연패하고도 계속해서 선수 생활을 해 나가는 것도 참 훌륭한 일인 것 같습니다.
네. 현 남자 피겨계의 가장 뜨거운 이름입니다. 하뉴 유즈루, 라울 디 블라지오의 가을 음악에 맞춰서 연기를 선보이겠습니다.
네, 성공입니다.
깨끗해요.
굉장히 쉽게 성공을 합니다.
네. 네, 성공을 하는군요.
네. 네. 좋은 연기네요.
Hanyu Yuzuru 연기를 보셨습니다.
네, 정말 깨끗한 경기입니다.
<laughs>
하나 흠잡을 데가 없네요.
오,
<laughs>
네, 하동들이 굉장히 힘들겠는데요.
네. Yuzuru Hanyu 선수는 지금 정말 유명하고 많은 팬들을 가진 그런 선수이지만요.
예.
제가 Yuzuru Hanyu 선수를 처음 봤을 때가 그 주니어에서 시니어로 처음 데뷔를 하던 엔에이치케이 트로피에서 제가 심판을 본 적이 있었습니다.
네.
근데 그때 저 선수의 기억이 저는 그 일본 만화 주인공이 튀어나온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laughs>
정말 어렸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도 정말 잘 탔던 선수였었거든요.
그 요새 말로 만찢남이라고 하잖아요.
아.
예.
<laughs>
만화를, 만화에서 찍고 나온 듯한. 예.
네.
Hanyu Yuzuru 선수 오늘 쇼트 프로그램 연기 완벽했습니다.
네.
예.
모든 팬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그런 좋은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클린 연기와 함께 관중석에서 꽃다발이 폭풍처럼 떨어지고 있는데요.
네.
줍느라고도 좀 시간이 오래 걸리겠습니다.
네.
자, Hanyu Yuzuru 선수 조용한 표정으로 시작이 됐었는데요.
네. 정말 피아노 선율에 맞춰서 어, 굉장히 섬세한 연기 보여줬습니다.
참 점프의 질도 질이지만 이 속도와 유연성 참 돋보였던 연기였어요.
네, 보통 쇼트 프로그램에서는 이제 긴장을 하다 보면 어, 박자하고 좀 안 맞거나 조금 몸이 경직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선수는 전혀 그런 것이 없고 회전 역시도 어, 조금 모자르거나 이런 경우가 전혀 없이 굉장히 정확한 루트에 의해서 점프를 뛰고 있기 때문에요.
네. 네.
네, 점수를 잘 받을 수밖에 없죠.
콤비네이션 점프에서 살짝 흔들릴 뻔했습니다만 끝까지 잘 버텨냈고요. 자, 그리고 이어졌던 어, 스핀과 시퀀스, 스텝 시퀀스 연기까지 모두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스텝 안에서도 어, 높은 점프라든지 wide bleeding 같은 어떤 그런 요소들을 넣음으로 해서 가산점을 굉장히 많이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자, 움직임도 상당히 컸고 동작 하나하나가 조화를 잘 이뤄내면서 깔끔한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음악과 잘 이루어졌던 쇼트 프로그램 연기.
네.
참 키스앤크라이존에서의 하뉴 유즈루 선수 뭔가 겸손한 모습이네요.
네, 일본 특유의 그 인사성 밝은 그런 느낌이고 굉장히 공손하죠.
네. 점수가 발표되겠습니다.
Yuzuru Hanyu lyhyt pisteet yhteensä sata.
오, 백육 점 육구.
시즌 베스트네요.
네. 기술 점수 오십구 점 영구, 구성 점수는 사십칠 점 육공입니다.
네. 본인의 기록을 갱신하기 위해서라도 어, 스케이트 좀 더 타야 되겠어요.
네, 일 위로 올라서면서 차준환 선수는 한 계단 내려가서 이제 사 위가 됐습니다.
<laughs> 네.
지난 어텀 클래식에서 구십칠 점 칠사의 기록을 보였던 하뉴 유즈루였었.